완전 경쟁 시장에서 진입과 이탈에 대해서 한번 보실게요. 가격이 평균 가변 비용보다 높으면 손실을 보더라도 조업을 계속하는 것이 합리적일 수 있다. 자, 이런 선지는 주의를 해야 됩니다. 항상 합리적인 게 아니고요. 합리적일 수 있는 경우만 있으면 맞는 선지가 되겠죠. 가격이 이제 여기도 그래프를 하나 그릴 것인데, 이제 별말 없으면 여기도 그림을 그리는 규칙이 있습니다. 어, 개별 기업의 큐피 평면에서 에이씨는 내려가다가 올라가요. 그리고 이 저점은 반드시 엠씨 곡선이 관통해요. 그리고 에이브이씨도 저점에서 엠씨를 관통하고 에이씨하고 점점 수직거리가 가까워집니다. 왜냐하면 이 수직거리가 바로 이제 평균 고정비용이기 때문인데요. Q가 증가하면 평균 고정비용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어, 평균 가변 비용보다 높다는 상황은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시장에서 결정되어 있는 수요곡선과 공급곡선의 교점이 뭐 예를 들어 이쯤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현재 피 제로로 설정되면 완전 경쟁 기업은 이렇게 현재 수량을 정하고 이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은 현재 매출액이 얼마냐? 매출액은 P 곱하기 Q, 이 직사각형의 면적이 바로 매출액이 될 것이고, 자, 가변 비용은 얼마냐? 따라서 이제 에이브이씨하고 만나게 되는 이렇게 연결하면은 여기가 바로 에이브이씨가 되겠죠. 어, 평균 비용은 또 얼마냐? 에이씨 곡선 만나는 위쪽에서 에이씨 이렇게 도출이 됩니다. 어, 그렇다면 현재 적어도 이 기업은 어, 생산을 하면 그, 어, 여기 가변 이윤은 생겨요. 이 면적이 바로 가변 이윤이 되는 것인데, 어, 그렇다면 이제 고정 비용을 우리가 이 그 초록색으로 표시된 박스 있죠? 자, 이게 바로 고정 비용이 될 것인데요. 어, 왜냐면 노, 둘의 높이는 에이에프씨이고 에이에프씨 곱하기 Q를 우리는 티에프씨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고정 비용이 전부 매몰 비용이라고 한다면 어차피 회수가 안 돼요. 회수가 안 되면은 이 가변 이윤이라도 내가 챙기는 게 당연히 유리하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어, 전액 비매몰 비용이면 마인드 교재 있죠? 어, 여기 에이씨의 최저점 기준으로는 고정 비용이 비매몰 비용일 때 조업 중단점이고 에이브이씨의 최저점이 고정 비용이 매몰 비용일 때의 조업 중단점이거든요. 어, 지금 가격이 높으니까요. 이제 모두 매몰 비용이면은 조업을 지속하는 것이 합리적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번 평균 비용과 한계 비용이 같으면 반드시 조업을 계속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어, 평균 비용과 한계 비용이 같다는 것은 현재 균형점이 이곳인 거죠. 이곳.
즉, 어, 비매몰 비용 시의 조업 중단점과 현재 가격이 정확히 일치하는 상태가 지금이다라는 것 같습니다. 어, 이 비매몰 비용의 조업 중단점이 정확히 지금 주어져 있는 가격이다라고 한다면은 이 장사를 꼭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장사를 이제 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 모든 고정비용이 회수가 된다라면은 어차피 지금 이윤이 영이기 때문에 고정비용을 회수해도 이윤이 영이 될 것이므로 따라서 이게 반드시라는 표현이 좀 안 되죠. 따라서 이제, 이제 틀린 문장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삼 번 현재 가변이윤이 백이고 고정비용이 이십인데 기업이 고정비용의 육십 퍼센트를 회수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회수 가능 금액은 백이십, 이백 곱하기 영 점 육이죠. 영 점 육은 백이십이 됩니다. 자, 요 이제 백이십이라는 금액은 장사를 접어야지 회수가 가능한 금액이고요. 장사를 지속한다면 현재 적혀 있는 것처럼 가변 이윤은 이제 백이라면서요. 장사를 지속하면 백, 장사를 접으면 백이십. 어, 따라서 이 기업은 조업을 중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업은 조업을 지속하는 게 아니고 중단하는 것이 유리한 상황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빠르게 세 문제 보셨습니다.